5장 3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눈으로 한번 볼까요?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거기에 밑줄 그어 놓을까요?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꿀벌처럼 부지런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나른 드보라 때문에 40년, 맞아요. 40년 동안 평온한 때를 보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평온이란 말을 평강과 이렇게 비슷하게 생각하구나, 이 똑같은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평온하고 평강은 다른 의미입니다. 우리가 아는 평강을 우리는 샬롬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갈라진 우리의 인생들이 물방울 하나, 공기 하나 들어가지 못하게 완벽하게 하나가 될 것이다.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샬롬이 우리 안에 있을 것이다. 그게 이제 평강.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시편 말씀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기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게 샬롬입니다. 평강, 샬롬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읽었던 거 눈으로 한번 보세요. 평강이 아니라 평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온. 평온은 샬롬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샤카드라는 단어예요. 써놓으세요. 평온은 샤카드. 그 의미는 조용하다, 고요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전쟁. 전쟁이 막 밤새도록 낮에 막 전쟁이 일어나다가 전쟁을 잠시 멈추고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을 샤카드라고 얘기하고 그거를 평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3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눈으로 보세요. 제가 쉽게 풀어서 말씀을 읽어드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드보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이스라엘은 조용했다. 이스라엘은 뭐했다? 고요했다. 그 단어가 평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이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종려나무 앞에 나가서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돼요. 겉으로 포장된 축복, 위장된 축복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갔다는 것을 알게 돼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씀대로 살지 않았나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4절 5절 말씀이에요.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을 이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을 것을 다 쓸어버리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을 것을 다 걷어가셨나? 그 말씀을 호세아서 2장 8절 9절 말씀에서 알게 돼요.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바로 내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다. 그러므로 곡식이 익을 때에는 내가 준 그 곡식을 빼앗고 포도주의 맛이 들 무렵에는 그 포도주를 빼앗겠다. 또 벗은 몸을 가리라고 준 양털과 모시도 빼앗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먹고 살기 위해서 주었던 것, 그들을 사랑하고 축복하셔서 주셨던 것이었는데 그들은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모르고 하나님이 주신 걸로 인정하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이 바알신에게 받았다고 생각하고 그걸 누구에게 바쳤다? 바알에게 가져다 바쳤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먹을 것들, 가축들을 쓸어버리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아, 우리가 가나안 땅에 사니까 이 가나안 땅의 신은 바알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는 참 좋지만 종려나무 앞에 나아가서 드보라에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도 참 좋은 거고 우리는 그걸 안 할 이유도 없지만 우리는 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지만 내가 이제 집에 돌아가서 먹고 살려면 바알신이 필요해. 그러니까 나는 바알에게 이것들을 갖다 바칠 거야. 그렇게 갖다 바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디안 족속을 이용하셔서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먹을 것들, 가축들을 쓸어버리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간다면 따라합시다. 평강, 샬롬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감동만 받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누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평온이라는 겁니다. 잠시 잠깐 고요할 수는 있지만, 그래서 자기가 속는 거지. 아, 내가 뭔가 좋아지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착각할 수 있지만 평온, 무슨 말이야? 전쟁이 끝난 게 아니고 잠시 잠깐 쉬는 건데 그것을 평강으로 착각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잠시 잠깐, 예배 드릴 때 잠깐, 기도할 때 잠깐, 어디 좋은 데 갔을 때 잠깐, 아니 좋은 친구들, 믿음의 선생님들과 있을 땐 잠깐 좋았다가 혼자 집에 돌아가면, 혼자 있는 시간이 있으면 날마다 여지없이 무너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감동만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은 항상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비전을 주실 수 있겠어요? 잠시 잠깐 스치는 바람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건 줄 알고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지 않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정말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한테 비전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평온은 오랜 시간 유지될 수 없다. 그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감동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감동 가지고 여러분 오늘 문득문득 찾아오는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길 축복합니다. 나를 분노하게 하는 어떤 놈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때마다 그렇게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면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평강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면 평온에 멈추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샬롬의 인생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